사진과 나무입니다. 오늘은 분재 서적 세 권을 어, 보여드릴까 해요. 어, 수종별 분재 가꾸기, 그리고 분재 그림책, 그리고 사진으로 배우는 분재 기술, 이렇게 세 권입니다. 요즘은 인터넷으로도 자료를 쉽게 구할 수 있어서 굳이 이렇게 책을 볼 필요가 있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인터넷에서 구할 수 있는 자료들은 어, 출처도 불분명하고 검증되지 않은 자료가 많아요. 어, 책으로 출간됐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믿을 수 있는 자료라고 생각하고, 또 이제 분재에 막 취미를 가지려고 하시는 분들은 보통 연령대가 어, 사십 대, 오십 대 이렇게 시작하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어, 시력이 점점 안 좋아지는 단계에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뭐 조그만 핸드폰이나 어, 태블릿 화면보다는 이렇게 책으로 좀 크게 볼 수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어, 소개 순서는 어, 출간된 연도를 바탕으로 어, 천구백팔십구 년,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 년 이렇게 순서대로 소개를 시켜드릴 생각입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어, 맨 처음 보여드릴 책은 어, 수종별 분재 가꾸기예요. 어, 저자는 어, 김세원 교수님이죠. 어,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출간이 되었고, 어, 구성은 음, 차를 보죠. 컬러 화보와 기초 강좌, 그리고 수종별 강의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컬러 화보도 사진이 어, 옛날 사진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물론 명품 분재들이지만은 화질이 요즘 나오는 책들과는 좀 거리가 있죠. 어, 그리고, 어, 기초 자료는, 기초 기술은 이렇게 보시면은, 어, 컬러 사-, 그림으로 돼 있는데, 음, 한 번쯤 보신 듯한 그림이 많을 거예요. 인터넷에서 찾을 수 있는 자료들은 대부분 이 책을 기반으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죠. 뒤에 수종별 가꾸기는 이렇게 흑백 사진으로 돼 있고, 음, 보통 중대품 분재를 다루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옛날 책이다 보니까 음, 수종이 그렇게 다양하진 않아요. 요즘 인기 있는 뭐 애기감나무라든가 애기사과 뭐 이런 수종도 없고, 어, 예전에 가장 분재가 인기 있던 시절, 그 시절에 어, 수종들만 간략하게 나와 있습니다. 뭐 용토라든가 이런 것도 어, 요즘 자료들과는 좀 거리가 있어요. 그렇지만 기, 어, 중대품 분재의 기본을 연마하기에는 어, 아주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책은 분재 그림책이에요. 어, 이천십팔 년에 출간이 됐고, 어, 오노 야요이라는 어, 일본 작가가 쓴 책입니다. 어린 시절에 그 원예를 취미로 하시는 할아버지와 함께 살면서 식물과 가까이 지냈다고 하네요. 어, 형식은, 어, 손녀와 할아버지와의 대화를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내용은 앞에 보여드린 책과 뭐 크게 다르지 않아요. 어, 수종이라든가 수형, 그리고 뭐 도구, 뭐 꾸미는 방법, 뭐 용토, 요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문적인 내용이 없는 건 아닌데, 어, 그림으로 되어 있고 내용 자체가, 어, 굉장히 쉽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처음 입문하신 분들이 어렵지 않게, 어, 접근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뭐 가정에서 자녀분들이나 아니면 손주분들하고 함께 분재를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이 책을 함께 보면서 시작하면 아주 좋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책은 사진으로 배우는 분재의 기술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출간됐고, 어, 토시자키 아츠시, 토기자키 아츠시라는 분께서 감수를 하셨어요. 어, 분재의 기술이 총망라되어 있고, 특히 최근에 유행하는 모든 수종이라든가 하다못해 뭐 담쟁이라든가 뭐 우리가 흔히 보기 힘든 앵신락 이런 자료까지 모든 자, 어, 자료가 망라되어 있어요. 어, 내용은 앞에 보여드린 책들하고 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음, 풀 컬러로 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앞, 흔히 보기 힘든 그런 명품 분재들도 이렇게 사진으로 잘 나와 있어요.
어, 분재 기술, 도구, 기본 자료 이런 것도 전부 사진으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은 책이라고 생각하고, 어, 이 한 권으로, 어, 모든 자료가 다 설명이 돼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만 굉장히 전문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어서, 어, 보시다 보면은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좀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 굉장히 노력이 많이 필요하고 어려운 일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글쎄 분재를 꼭 어렵게만 접, 접근하는 것이 좋은가 하는 생각은, 어, 저는 아니거든요. 쉽게 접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로 보여드렸던 분재 그림책이 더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중대품 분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처음으로 보여드린 수종별 분재 가꾸기가 더 낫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책 세 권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어떤 책이 더 낫다 이런 생각은 가지고 있지 않고요. 음, 상황에 따라서, 어, 세 권 중에 한 권이 좀 더 좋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는 쉬는 날이나 아니면 잘, 잘 모르는 것이 있을 때는, 어, 세 권을 각각 다 찾아보는 편입니다. 어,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